자, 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오늘은 뻘밭, 굴밭으로 한번 해루질 포인트 탐사 와봤습니다. 야, 이 폭염에 엄청 더운데 물도 잘 챙겨왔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가시죠. Let's go! Go go! <laughs> 꽃게가 살아있다, 꽃게.
Let's go! 봐도 모르겠어.
<laughs> 빨간 꽃게.
어?
얘들 햇빛에 익었나봐.
어?
<laughs> 빨간 꽃게. <laughs> 익었어, 익었어.
어, 이거 살아있다.
<laughs> 햇빛에 익었나봐.
아, 어떡해.
선탠하는 꽃게.
저한테는 꼭, 오, 되게 싱싱해. 이거 봐.
살아있어.
우와.
물속에 사라져.
너 감히 나를 잡다니 혼내줄 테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주세요.
응?
여기 있다, 소라 있다. 오, 드디어 탐사 성공. 첫 소라. 오, 크다. <laughs> 여보, 탐사 성공. 소라 봤다.
소라 잡았어?
야, 드디어 굴밭 중에서 소라 탐사 성공합니다. 오호, 첫 소라 발견했습니다.
꽃게 있다.
야, 오호.
어?
두 번째 소라 발견했습니다. 두 번째 소라.
소라 또 봤어?
오, 좋았어. 야, 굴 먹는 두 번째 소라.
나 왜 소라가 안 보이지?
아, 이거 작다. 이거는 방생. 이런 건 안 잡아요. 여보, 여보, 소라 있잖아.
어? 소라 있어?
소라 있잖아요.
와.
굴에 딱 붙어있는 맛있는 굴 먹는 소라.
어.
여호. <laughs> 쩍 하고 뽑으면.
와. 와.
<laughs> 야, 대박.
여보 드디어 굴 먹은 소라 땄어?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아, 좋구만요, 좋구만.
어. 잘했어.
<laughs> 여보한테 가는 길이 장난 아니다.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laughs> 와, 이거 뭐야?
앉은 김에 좀 쉬어야겠다. 이거. 와, 소라 엄청 크지?
우와, <laughs> 사이즈 엄청난데.
와, 이거 뻔소라 엄청 크다.
야, 뻘소라, 뻘 굴소라 아주 그냥.
와, 짜잔, 짠. 우와.
와, 사이즈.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이거 봐.
오, 요번에 아주 그냥 한 방에 두 개 이렇게 했어.
굴을 몇 개를 먹어.
야, <laughs> 최고.
와, 이거 봐.
오호.
와, 크다.
뻘밭 탐사 성공.
이야.
야호. <laughs> 포인트 또 한 곳을 또 개척합니다.
와, 근데 너무 힘들다, 여기. 어.
이야, 멋지다.
힘들어. 와.
와, 아주 꽉 찼어. 무게가 장난이 아닌데.
그러니까.
오호. 오, 여기 소라 있다. 소라, 소라. 와, 이 설마 <laughs> 대박인데, 있으면. <laughs> 보십니까? 찰랑찰랑. 여기는 소라. 우와. 와, 미쳤다. <laughs> 여보, 왕소라 발견.
아!
여호.
어, 진짜?
<laughs> 와, 굴 먹는 왕소라.
와, 대박.
<laughs> 장난 아니다. <laughs> 물이 빠지니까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역시 체력 좋은 여보가 유리하구만.
요, 좋았어. 왕소라 획득. 여호, 신나고. <laughs> 장난 아니다.
난 체력이 지금 바닥 날라 그러는데. <laughs>
소라를 또 발견했습니까?
어, 소라. 소라 두 개 있는 것 같아.
오, 두 개 있어?
얘도 밑에 있는 것도 소라 같아. 얘도 있고.
쌍소라 그럼?
아, 쌍소라는 아니야. 각자 소라야.
아, 한번 캐봐, 캐봐. 각자 소라.
어, 이거 소라.
<laughs> 각자 소라. 아이, 좀 아쉽다, 그거는.
얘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것 같아.
그건 사이즈 아니네.
얘 아니다.
에이, 아쉽다.
에이, 아니다.
그거는 방생하자.
<laughs> 방생? 아, 알았어, 방생.
방생합시다. 조금 더 큰 거 잡읍시다.
알겠어.
여기 잘못 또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소라 있다.
또 있습니까?
여기.
오, 얘는 요건 확실하네.
어, 얘 괜찮잖아.
야, 사이즈 좋은 반주먹 사이즈 소라.
어, 어. 어, 이거 봐. 이건 괜찮아.
오, 좋았어. 그 정도까지만 키.
어, 키.
잘했습니다. 우리 여보도 이제 소라 보고 있습니다.
어. 소라가 튼실하다.
오호, 좋았어.
오, 여기 좋은데?
응.
굴밭이 소란 진리지요, 진리.
중간중간 뻘이 너무 힘들어. 여기 근데 작다, 이거 봐봐.
아이고.
얘 작아.
아가네, 아가.
아가.
아, 뛰지마, 뛰지마.
아.
아, 맘마는 냅둬요.
알았어.
입에 있는 거 뺏으면 <laughs> 애기 울어.
<laughs> 알았어. 우 할 때. 이거 소라인데 왜 안 보고 가?
어디?
소라 엄청 큰 거 있는데, 여기.
<laughs> 이거 없다.
이거 봐. 와, 달달봉사야, 뭐야?
물속에 있어, 안 보였어. 와, 달달봉사.
와, 이거 봐.
와, 미쳤습니다.
엄청 크지?
야, <laughs> 야, 뭐야.
와, 이거 봐. 이렇게 큰데. 야, 이렇게 큰 걸 안 보고 가.
나 이게 안 보였어.
야, 세상에. 이걸 안 보다니. 여기도 있다.
오, 경치 좀 잠깐 보고 사이에.
여기도.
그것은 아니죠.
아, 이건 아니다.
<laughs> 좋은데?
요 사이에 소라가 있어요, 뭐.
야, 잠깐 경치 좀 구경 잘 못 봤어.
굴밭 사이에. 정신을 놓지 마시오.
경치 구경, 갯가재다. 갯가재 보이십니까?
어구, 아파.
오샤, 갯가재, 갯가재. 오호, <laughs> 딱딱딱.
이거 개까지 잘 잡는다.
한 방에 원샷, 원킬.
그거 맞으면 되게 아파, 펀치 맞으면.
자, 그래서 놀아. 너는 안 잡아갈게, 너는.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좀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
응.
난 또 봤다, 또 봤다.
그래?
야, 이렇게 숨어있는 소라가 돌 뒤에.
그리고 이거 봐, 이거 봐.
오호, 보이십니까? 야, 쩍쩍쩍.
쉽지 않다니까. 와, 이거 봐.
와, 장난 아니다.
내가 떼줄까?
자, 떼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와, 와.
오이샤, 장난 아니죠. 오호, 주먹 소라.
장난 아니다.
<laughs> 짱이죠, 짱이죠.
장난 아니에요.
야, 짱이가 아주 그냥 청명한 소리. <laughs> 소리가 죽여줘야 아주.
신났구만.
또 봤다. 소라 아주 그냥 오늘 원 없이 보겠습니다. 오, 좋았어.
또 봤어?
쩍 하면 나오는 주먹 소라. 여호, 사이즈 멋지죠, 멋지죠. 아, 여러분들한테 이 감동을 전하고 싶은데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laughs> 소라 있습니까?
소라, 이거 봐봐.
오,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두 개.
두 개야? 오, 대박인데?
소라. 대박.
<laughs> 한 판에 두 개.
이거.
오, 사이즈 크다.
이거는, 여기 있지? 밤에.
짜잔, 짜잔.
들어갔다.
원샷 쌍키 소라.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원샷 투키 최고.
와, 대박. 와.
오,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
사이즈 좋지? 여기 물 빠짐 있다니까?
최고다, 최고.
봐봐, 이거 소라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또 있어?
아니, 이건 아니다.
있으면 대박인데. <laughs> 여기도 갯가재가 또 놀고 있네. 오, 또 갯가재 또 아, 따가.
걔까지 커? 어머, 아프다니까?
<laughs> 오야, 깜짝 놀랐네. 오우, 껄딱껄딱껄딱.
조심해.
물 맛있습니까? 꿀맛이죠, 꿀맛 아주. <laughs> 여름에 이렇게 해루질 중간에 꼭 수분 보충 하세요.
와, 그 어떤 음료수보다 맛있다.
시원한 물 갖고 와서. 최고지, 최고. 자, 한번 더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먹으니까 살 것 같다.
아, 시원한 물 한 잔이 아이스커피가 훨씬 낫다.
맛있습니까? <laughs>
<laughs> 아, 자, 또 힘내서 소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그거 먹었다고 살 것 같다.
있다. 소라 있네. 물 빠지니까 또, 야, 보이십니까?
물 빠지니까 보이지? 여기 있다.
등딱지만 나온 소라. 오, 하나씩 물고 있네.
여보, 이리 와봐.
와, 멋지다, 멋져.
여보.
나옵니다, 나와. 물 빠지니까 점점.
물 빠지니까 여기 뻘에, 뻘.
야, 좀 전에 지나간 곳이 못 봤네.
뻘 뒤집었어. 그러니까. 이거 봐. 굴 먹고 있잖아.
짱입니다요. 내가 잡은 거 딱 요만큼.
와, 오, 오.
오, 비슷비슷 좋았어.
둘 다 괜찮다.
<laughs> 최고.
최고.
와, 벌써 망태기 3분의 1 채웠다. 이 정도면 뭐 먹을 만큼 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조금만 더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laughs> 신나고.
<laughs>
<laughs> 어디 있습니까?
여기 반주먹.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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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입니다.
이쁘지? 오, 손 움직였어.
<laughs> 아, 사이즈 다 장난 아닌데. 오, 좋았어.
오, 오, 오.
반주먹 사이즈. 맛있는 사이즈 획득.
획득. <laughs>
좋았어. <laughs> 우와, 갱꽃. 요런 소라꽃을 봐야 되는데, 오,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이 많은 갱이 다 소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소라꽃 보면 아주 그냥 심쿵심쿵 하겠어. 오, 드디어 봤습니다. 또 소라 있지요, 있지요.
소라 있어?
마구마구 나와주는 굴먹는 소라. 요, 좋았어.
소라고 있어?
요것도 반주먹 사이즈. 좋았습니다. 호호. 앉았다 일어났다 이게 운동이 되는구만 아주.
<laughs> 서 있네?
오, 여기 또 있다.
어?
또 봤습니다, 또 봤습니다. 와, 보이십니까? 야, 이건 뻗수겠다. 쩍 하면 맛있는 주먹 소라. 요, 좋았습니다. 요건 완전 따개비 소라, 따개비 소라.
아,
따개비 잔뜩 붙어있는 소라. 이것도 획득. 너도 우리 집으로 갑시다.
아, 여보 소라 잘 잡네.
자, 그랑 야호. 오, 또 있다.
어, 그래?
담자마자 또 보인다.
와.
여기 또 굴 먹는 이쁜 아이가 있어요. 이쁜 아이요.
와.
<laughs> 쫙 하고 뛰면, 와, 멋져, 멋져.
야, 뭐야. 우리 서방이 완전 노났네?
노났습니다, 노났어. 막 나와 갑자기.
아, 완전 어복이 붙었어.
<laughs>
아, 이거.
오, 힘들게 발견했는데, 야, 사이즈가 좋은데, 오, 숨구멍 보이는 소라.
여기 숨구멍. 숨구멍 보이지? 오, 사이즈 좋아. 이거 봐.
쫙 하고 뽑아보면, 오, 좋았어.
와. 와.
장난이 아니죠, 장난 아니죠.
오.
좋았습니다.
오, 획득.
야, 물 빠짐수 점점 더 나오네.
<laughs> 그니까. 아.
좋았어요. 굴먹는 소라 보이십니까? 요, 멋집니다. 아짜짜짜. 오우, 야, 다 먹으려고 그래. 이 욕심쟁이. 자식, 욕심쟁이 소라. 넌 내가 체포하겠다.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와우.
자, 이거랑 소리가 죽여줍니다.
자, 이거랑 소리가 명쾌하구만.
아주. 소라 또 봤지요, 또 봤지요.
와.
야, 이제 소라가 아주 그냥 멋지게 나오는구나, 멋지게 나와.
와, 대박. 여보 눈썰미 아주 최고예요.
자, 쩍 하고. 좋았죠. 야, 사이즈가 다 딱 먹기 좀 맛있는 주먹 사이즈.
오, 개까지 봐.
<laughs> 여기까지.
야, 와, 와, 무서워.
오, 조심해.
이거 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한방 쏘아 보니까 장난 아니더라, 이게. <laughs> 너무 만지지 마.
<laughs> 와, 이거 봐.
야, 물 빠진 사이에 그냥 영롱하게 나와 있구만, 영롱하게.
찰랑찰랑. 찰랑찰랑 보이십니까?
야, 좋았어.
잘 보이시나요?
쫙 하고 뽑아보시면, 오, 굴멍.
오, 얘 굴 먹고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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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야, 여기 소라 진짜 달고 맛있겠다. 굴 먹는 소라가 제일 맛있다는데.
그러니까 굴 먹는 소라 최고지.
야, 최고, 최고.
<laughs>
때깔 아주 영롱합니다, 아주. <laughs> 자, 그랑 오늘 아주 그냥 소라 좀 먹어볼까?
색깔이 아주 이뻐요.
나눔도 하고.
나 뭐 나올 것 같다는 게 자기 나왔어.
내가 나올 것 같다니까 바로 나오지?
이거 봐. 이 사이즈는?
<laughs> 사이즈는 딱, 오, 그래도 아쉬워.
오, 오, 아, 아, 방생, 방생.
요거는 방생. 방생.
<laughs> 예, 예.
얘 구멍 소라.
요거는 사이즈 좋은데 좋잖아, 좋잖아.
얘 봐봐. 왜 좋잖아. 와, 이거 봐.
오, 야, 주먹 사이즈다.
엄청난 굴을 먹고 있어. 와.
와, 멋지다, 멋져.
와.
굴 먹는 아주 최고의 소라. 야, 멋집니다.
최고.
장난 아니죠. <laughs> 여기서 봐.
와우. 잘 봐봐.
여기 또 있다. 여보, 보이십니까?
어? 뭐야? 어디? 와, 엄청 크다.
와, 사이즈 엄청 크지?
와, 이거 봐. 와.
아, 멋져, 멋져.
야. 와, 이거 봐.
야, 최고, 최고. 오, 사이즈.
와, 엄청 크다.
야, 등딱지만 다 나와 있던 거야?
와, 여기 사이 잘 봐야겠다.
생각보다 더 안 큰데. <laughs> 더 큰 줄 알았어. <laughs>
아유, 그 정도 크지. 여기 또 있다. 이거 봐.
있어.
이거 봐.
오, 이거 막 한 거랑 또 있습니다.
이거 봐. 여기 봐.
이야.
여기 또 먹고 있잖아.
오, 요것도 딱 반주먹 사이즈.
이것도 괜찮아.
요 정도까지는 괜찮아.
괜찮아. 어.
보였어, 보였어.
여기 있지? 여기 봐봐.
보였어.
여기 봐봐. 여기 또 있지?
보였지?
여기 봐봐. 여기, 저기 봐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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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소라 또 있지?
또 있어, 여기? 야, 어디?
여기도 또 있지? 여기도. 여기 또 있어.
연속 3개야.
따볼게.
대박인데. 자, 하나 따고, 또 있다.
여기 봐, 따볼게. 여기 또 있지? 여기도, 여기도. 여기 봐.
둘.
비켜봐.
아, 이거 사이즈 죽여줍니다.
와, 어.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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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가 따줄게.
와, 어.
마지막은 요건 내가 장식. 짜잔, 짜잔.
와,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와, 와.
오, 쓰리 소라. 한 방에 쓰리. 여보, 대박, 대박, 대박.
오, 와. <laughs> 여보, 여기가 지금 소라가 많다니까, 여보.
<laughs> 우린 대박 부부. 야호. <laughs> 벌써?
딴 데 가지 마. 내 손만 따라와.
그래서 마지막 따라와? 알았어.
여기 있지?
자, 알겠습니다.
봐봐. 여기 또 있잖아. 여기 봐봐. 여기 또 있어.
쭉 가니까, 요, 멋진데.
여기 또 있어. 와, 이거 봐.
야, 여기 한 곳에서만 5개.
이거 봐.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또 여기 봐봐. 여기 찾아봐봐.
야, 멋져, 멋져. 대박이다, 대박.
굴밭 사이에 소라가 막 박혀있어.
대박.
또 있잖아. 여기.
우리 여보만 보이는 곳이네, 여기.
여기 봐.
매직이야, 뭐야, 이거.
여기 봐. 여기 봐. 여기도 있고, 여기 봐봐.
<laughs> 자, 또 있어?
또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봐.
와, 미쳤다.
여기 또 있고.
또 있습니다, 여기. 아, 그거는
얘 둘 다 놔줄까?
둘 다 방생해.
둘 다 강제?
오늘 기분이다.
알았어. 그래.
방생.
이런 거 잡지 마. 얘 원래 잡아가는 사이즈인데.
사람을 위해서 방생. 아, 여기 있다.
그치? 여기도 있네.
야, 요 정도를 잡아야지, 여보. 이거 봐.
어? 어? 뭐?
요 정도를 잡아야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 아, 그래도 딱 요 정도.
아, 그래요?
최소 반 주먹 사이즈.
잘하셨어요.
획득. 이런 걸 잡으세요, 이런 걸.
<laughs> 칭찬할게.
<laughs> 멋진 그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어디?
오, 점점 커지고 있어. 요, 멋집니다.
진짜? 정말?
야, 나는 역시 주먹급. 오, 잡았는데 옆에 또 있다.
오, 여보는 큰 것만 잡는데. 헉, 진짜? 와, 와, 간조시간 되니까 막 올라오는구만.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죠. 짜잔. 오, 이것도 반주먹. 야, 원샷 two kill.
오,
좋았어. 짱이죠, 짱이죠.
역시 한 방에 있구만.
갯가재 선생님. <laughs> 대박이다. 엄청 크다. 오, 안녕, 안녕, 갯가재 선생님. 아따, 아따, 오, 사이즈 멋지죠. 와, 크다, 커. 야, 이거 갯가재 맛있다는데. 야, 오늘 운 좋았다, 오늘. 담을 데가 없어서. <laughs> 안녕. 저 사이즈 괜찮습니까?
여기, 여기.
여보?
여보 잡아봐.
야, 멋진데. 내가 뽑아볼까요? 짜잔. 오, 굴멍 소라.
구멍에 소라.
맛있는 소라. <laughs> 야, 이제, 저기 또 있다.
여보, 짝! 어디?
저기 또 있잖아.
어디? 그러네.
저기 또 있잖아.
봐봐.
고개를 돌리면 나오는 소라, 여후.
오.
<laughs> 오, 또 있다.
잘했어요. 오, 또 있다. 또 있다.
오, 또 있다.
<laughs> 고개를 돌리니까 보이네.
고개만 돌리면 나오는 소라.
오케이.
야, 오늘 이런 거 안 잡아.
오.
이거만 획득. <laughs> 잠깐만.
흑대. 우와, 이거 봐. 소라 아니야?
소라네.
봐봐.
캐봐. 와.
와, 이거 봐. 와, 나가다 캤어.
<laughs> 나가 닫겠어.
와.
요, 멋져, 멋져.
이거 봐. 엄청 크잖아. 와, 대박.
사이즈 좋은데, 오, 살이 완전 알 꽉꽉.
<gasps> 야. 대박. 와, 나가다 캤어, 이거 봐.
<laughs> 알이 꽉 찬 소라. 요호.
와.
다음 또 보는 거야.
와, 완전.
오. 아이고야.
나가다가 봤어. 또 있잖아. 이거 봐. 야, 이거 봐.
어디, 어디.
이거 봐. 이거 봐.
또 있어.
이거 봐.
여기 크네, 알이.
이거. 와, 큰 건 여긴데.
여기 뭐야, 알이 크네.
큰 건 여기. 이거 봐. 보여?
와우, 굴 먹는 맛있는 소라지.
와.
쩍 하고 뽑으면 대박.
와, 장난 아니다. 최고.
<laughs> 여보, 어복이 장난이 아니십니다, 오늘.
와, 와, 나가다가 대물을 봤다.
아, 짤그랑, 아이고, 힘들어. <laughs> 나가면서 또 봤어?
또 있다. <laughs> 와, 이거 엄청 크다. 이거 봐.
야, 사이즈 멋진데.
이거 크지? 와, 이거 봐.
자, 캐보세요. 쩍 하면, 와, 사이즈 멋지다.
와, 진짜 크다. 와, 와, 이거 봐.
대박 소라, 여호, 최고, 최고.
와, 이거 진짜 커. 와, 최고.
우리는 대박 부부, 야. <laughs> 야, 멋집니다, 멋져.
최고. 나가야 되는데 자꾸 보이냐.
짤그랑, 야. <laughs> 자, 오늘의 조과, 야호.
<laughs> 유후.
<laughs> 야, 오늘 굴밭, 뻘밭 탐사 가봤는데, 소라 요만큼 손맛 보고 왔습니다.
땀을 한 바가지 흘렸어. <laughs>
아, 여름에는 꼭 물 챙겨가서 중간에 꼭 수분 보충하세요. 안 그러면 진짜 쓰러져, 쓰러져. <laughs> 자, 오늘 잡은 조과는 저희 단지 아파트 경비 아저씨 나눠드리고 저희는 조금만 먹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안전시간 꼭 지켜서 안전한 해루질 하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
안녕.